뻣뻣한 사람이 유연해지려면 꼭 필요한 스트레칭, 단 하나의 스트레칭을 꼽으라고 한다면 비둘기 자세예요. 비둘기 자세를 했을 때 다리 찢기를 하든 좌전굴을 하든 어떤 스트레칭을 해도 이 힙의 가동성이 나와줘야지 원활히 스트레칭하고 부상 없을, 없단 말이에요. 근데 이 비둘기자세 안 나오죠? 뻣뻣한 사람들은 당연히 안 나와요. 발 이렇게 들어가고 엉덩이 들어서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블록 같은 거 잡지 않으면 아예 내릴 수도 없고 그냥 공중에 떠 있기만 하고 스트레칭은 하나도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또 비둘기 자세를 잘 하려면 제가 요거 다리가 구십 도가 나와줘야 된다 그랬어요. 왜요? 구십 도가 나와줬을 때 최대치로 엉덩이를 늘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구십 도가 나오고 안 나오고에 따라서 스트레칭의 퀄리티는 정말 정말 달라져요. 그런데 가동성 안 나온 사람들이 갑자기 엉덩이도 뻣뻣해 죽겠는데 이 구십 도 만들려다가 옆무릎 통증 한 있단 말이에요. 여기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삐끗해서 아예 스트레칭을 시도해 볼 수도 없는 그런 상태에 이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정말 안전하면서도 비둘기 자세에서 얻어갈 수 있는 힙 스트레칭은 최대치로 뽑을 수 있는 그 스트레칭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려 볼게요. 자, 폼 롤러 준비하셔야 돼요. 이거 꼭 있어야 돼요. 자, 발 요렇게 대시고 그 다음에 무릎 이렇게 접어줘서 이 상태에서 지금 뜬 비둘기, 여러분들 그 공중부양한 부-, 비둘기 자세가 됐잖아요. 그렇지만 내가 지금 억지로 내리려고 안 해도 이렇게 허벅지 걸쳐서 이렇게 상체는 세워져 있고 힙은 최대로 늘어나는 이 자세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. 지금 이 자세. 그리고 어때요, 여러분? 구십 도 나왔잖아요. 그런데 이 구십 도가 평상시에는 이 무릎이 바닥에 닿으면서 이 삐끗할 수 있는 거를 무릎이 땅에서 들어져 있고 폼 롤러에 걸쳐져서 그러면서 무릎은 안전한 상태인데 그런데 엉덩이는 밑으로 내려가려고 자꾸만 하고 상체는 세워줬기 때문에 진짜 이 뒷벅지, 이 장요근까지도 늘어나면서 힙까지 같이 스트레칭 되는 너무 좋은 스트레칭이란 말이에요. 자, 이런 스트레칭부터 여러분들이 하셔가지고 다리 찢기든 좌전굴이든 그 어떤 스트레칭을 해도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